멀리 앞산에 밤새 눈이 내렸나 봅니다. 이곳은 이번 주 내내 눈도 안 오고 비만 저녁에 좀 오고 바람이 아주 심하게 불었어요. 저희 집이 좀 꼭대기라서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오늘 이 창틀 다육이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제는 특히 낮에도 낮 기온이 5도밖에 안 올라가길래 아예 내놓지도 않았거든요. 그리고 창문도 열어놓지 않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창틀에 꽉 끼게 해서 이쪽에 문도 꽉 이렇게 닫아서 조금 흔들리지 않게 해놓았는데요. 이 무슨 일인지 오늘 아침에 다른 곳에서는 눈이 오고 냉해를 입었다고 하는데 여기는 비도 오지 않아서 제가 저면 관수를 한다고 이쪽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면 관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쪽 오른쪽 창틀에 선반이 와장창 내려앉지 뭡니까. 기가 막혀서 한 2시간 치우고 나니까 손도 벌벌 떨리고 도자기 수업도 못 가고 누워있다가 기록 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다시 일어나서 사진을 찍는데요. 급하니까 사투리가 막 나오고 한숨만 쉬고 울 것 같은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데 뒤 이어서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이면 너무 놀라실 것 같아요. 진짜 기가 막히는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분명히 이렇게 문을 닫아놨는데 어떻게, 그리고 이 창틀에 보이시죠? 이렇게 꽉 끼게 해놨는데 어떻게 무너질 수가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와, 진짜 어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왠지 바람이 완전 귀신 곡소리 나듯이 엄청나게 불기는 불었습니다. 며칠간. 와, 그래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와, 정말. 그래도 그나마 우리 아가들은 원종 콜로라탄과 걔만 얼굴이 좀 깨지고 다 그래도 살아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정리하고 여기 다시 꽂아봤는데요. 약간 틈이 보이긴 합니다. 선반이 여름 동안에 약간 굽어졌나 봐요. 그래도 그렇지 <laughs> 이게 어떻게 쓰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던 원래 있던 관엽식물에 쏟아진 애는 그나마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얘들 정말 이해가 안 돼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려요. 아우, 짜증나. 얘들은 위에 떨어진 애들은 좀 살아났어요. 신문지 위에 정리해 놓고는 2시간 동안 가만히 있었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서 일단 여기 에보니가 입장이 하나 상처를 입어서 어떡해요. 얘는 정말 산전수전 다 겪어요. 작년 여름에는 적심을 했었고요. 목둥이 큰 거였는데 겨우 살려놨는데 이렇게 또 <laughs> 와, 이런 일이. 얘들은 그나마 좀 살아있는데 화분들도 몇 개는 건졌어요. 그리고 이 엎어져 있는 애들, 얘들 화분은 왕창 다 깨어지고, 인디언 공보 어떡해요. 완전 쓰러졌네. 그나마 얘는 물 준 지 얼마 안 돼서 튼튼합니다. 방울복랑이도 괜찮고, 라우리는 미니인데 큰 것들 잘라내고 적심해놓고 아기들 키우려고 해놨는데 얘는 뿌리가 실한지 안 쓰러졌네요. 피치스 앤 크림도 괜찮고, 얘는 원래 허접했는데 더 허접해지고, 아이고 어떡하니. 일단 조그만 화분들 주문해서 빨리 심어줘야겠습니다. 이 무슨 난리입니까, 그죠? 진짜 햇볕 바람 욕심내다가, 어제는 진짜 이렇게 문도 열지 않았거든요. 낮에도, 어제 낮, 어젯밤. 그런데 이렇게 넘어지는 거는 정말 이해가 안 되죠. 와, 진짜. 이 불쌍한 애들 얼른 치우고 일단 화분에 살아있는 애들 먼저 다시 분갈이해서 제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힘을 내야 되겠죠? 얘들아, 고생했다. 아휴, 어떡해. 빨리 예쁘게 심어줄게. 오늘도 즐겁지 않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저를 또 다시 이렇게 해주시니 그 믿음에 대한 거는
만지지도 않았는데 이게 웬일이고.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어떡하노.
맞아도 맞다 이거
이게 뭐야 진짜.
경찰 출동하신 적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인디안 곤봉. 나 미치겠다. 너무 다 박삭 부서졌잖아. 뭐 웬일이야 진짜. 바람도 안 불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